세계 곳곳에서 빛나는 인천인들. 그들은 고향의 기억을 품고 자부심을 안고 각자의 자리에서 세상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프랑스에서 지역의 미래를 위한 금융을 꿈꾸며 인천에서 시작된 시선으로 이어갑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프랑스 NEOMA 비즈니스 스쿨에서 재무전공 교수로 일하고 있는 안정현이라고 합니다. 어, 인천에서 태어나서 자랐고요. 어, 동산고등학교를 거쳐서 고려대 경제학과에서 학부와 석사를 마치고 어, 박사학위 이후에 지금 현재 근무하고 있는 학교에서 이천구 년 구월부터 현재까지 십육 년째 교수로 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저희 학교 국제금융대학원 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제가 프랑스에 오게 된 계기는 이제 크게 두 가지였는데, 하나는 당시 이제 학교에서 그 프랑스 조절 이론 그 원저작들을 불어로 읽는 세미나가 있었는데, 당시 제가 이제 불어에 워낙 문외한이어서 이제 고생은 많이 했지만 굉장히 재미있게 참여했고요. 어, 조절 이론은 자본주의 부침을 단순히, 어, 자본과 노동의 관계로만 보는 정치경제학의 틀과는 달리 국가의 제도, 임금 노동 관계, 그리고 화폐 관계 등 이제 다양한 요소로 자본주의를 분석을 하는데요. 각 국가별로 당-, 서로 다른 형태의 자본주의가 나타나는지에 대해서 아주 명쾌하게 설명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 어, 굉장히 매력을 느꼈고요. 제대로 공부를 해봐야 되겠다라는 욕심이 생겼었고, 그 다음에 하나는 당시 구십 년대에 똘레랑스라는 용어로 반향을 불러일으켰던 이제 도-, 작고하신 홍세화 선생의 나는 파리의 택시운전사라는 책을 읽으면서 이 프랑스 사회에 대한 굉장한 호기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제 당시에 이제 제가 사귀던 여친이 있었는데 건축 관련 박사 과정을 이제 알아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프랑스로 같이 유학을 가자 이렇게 설득을 해서 프랑스랑 주변 유럽 국가의 조교수 자리를 알아보다가 어, 현재 학교 임용이 되어서 이십오 년 넘게 예, 프랑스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당시 이제 연구소 안에 이제 부정기적으로 이제 소규모 러-, 런치 세미나라고 하는 게 있었는데, 이제 점심 시간에 이제 소규모로 이제 자기가 문제가 있는 걸 발표를 하고 피드백도 받고 그러는, 어, 시간을 통해서 이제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았고요. 물론 이제 뭐 다른 친구들이 이제 그런 문제가 있으면 저도 이제 그 세미나에 참여를 해서 뭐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역할을 하기도 하고, 문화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정치, 경제, 사회, 주말에 새로 나온 영화들에 대한 비평 뭐 이런 것까지 제 견문을 굉장히 많이 넓히고 이제 프랑스 사회를 더 깊이 이해하는데 큰 도움이 되는 계기가 됐습니다. 물론 당연히 이제 그 불어도 이제 획기적으로 느는 계기가 이제 사실은 그때 아, 있기도 했고요. 처음에는 이제 말을 잘 못하니까 참여를 하는데 이제 어느 순간에는 아, 그래도 내가 아, 하루에 한 가지씩 꼭 질문을 하나를 해야겠다. 그래가지고 뭐 르몽드 신문 열심히 열심히 매일매일 읽고, 그 다음에 티비나 라디오의 뉴스 이렇게 녹화 녹음해서 이렇게 막 돌려들으면서 하루에 하나씩 질문 준비해서 이제 해갔던 기억도 나고 그럽니다. 이제 한국과는 달리 프랑스는 일반 대학하고 엘리트를 양성하는 이제 전문 학교인 이제 그랑제꼴이라는 두 시스템으로 고등교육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반 대학은 이제 고등학교 내신 성적으로만 학생을 선발하는 반면에 그랑제꼴은 고등학교 졸업 후에 클라스 프레파라고 하는 이제 준비학교 과정을 거치고 학교별로 입학시험을 따로 쳐서 학생들을 선발을 합니다. 주로 이제 상위권 학생들이 이제 그랑제꼴을 오게 되고요. 단경계 그랑제꼴, 이공계 그랑제꼴, 그 다음에 이문계 그랑제꼴인데 저희 학교는 단경계 그랑제꼴에 해당되는 학교입니다. 학교에서 이제 기존의 그랑제꼴 프로그램 말고도 국제경영 학부 프로그램이라든지 아니면 전문 경영 석사학위 프로그램, 그리고 엠비에이 프로그램 등을 운영하고 있는데, 제가 맡고 있는 국제금융대학원은 금융과정 전문 석사 프로그램을 하는 기관입니다.
Euh, bonjour, donc bienvenue en France. Euh, je suis Sami Attaoui, je suis professeur de finance à NEOMA depuis euh, plusieurs années, dix-huit ans. Euh, je dirige actuellement le Global Executive M B A. Jong-Hon euh, est un collègue que je connais depuis plusieurs années. Euh, nous, nous avons travaillé ensemble euh, au sein du département finance en tant que professeur. Nous avons également travaillé ensemble et nous travaillons ensemble euh, en recherche. Jong-Hon euh, est un membre éminent du département finance parce que déjà, il est le directeur du, d'un très grand master, quasiment trois cents étudiants que nous avons. Euh, c'est un master très important parce qu'il est euh, classé dans le Financial Times, donc c'est très prestigieux. Et aussi, c'est quelqu'un de, avec lequel nous passons beaucoup de temps. Il est très sympathique, euh, très ouvert. Il nous fait découvrir beaucoup euh, la Corée à Paris. Et euh, c'est une personne très agréable à côtoyer et il est très apprécié de, de toute l'école. Il implique énormément ses collègues, il écoute les entreprises, il parle aux étudiants et nous avons, euh, et, il, et c'est ça ce qui caractérise Jong-Hyun dans, dans son travail au quotidien. Nous sommes très fiers de, de l'avoir parmi nous. Ça, à titre personnel, mais aussi euh, au nom de l'école, ça je le sais.
사실 제가 이제 그 전공이 이제 금융 쪽이다 보니까 향후에 그 몇 년간은 좀 그 협동조합 은행에 관해서 아, 공부를 좀 연구를 좀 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이제 프랑스의 유수한 이제 상업은행들이 이제 비엔피 파리바나 아, 소시에테 제네랄 같은 유수의 상업은행들이 있는데, 그 반면에 예, 크레디 아그리콜이나 방크 포퓰레르 그룹이라든지 큰 협동조합 은행들이 또 있고, 그 차지하는 위상도 굉장히 큽니다. 주주가치 제고라는 압력이 굉장히 큰 상업은행과는 달리 협동조합은행은 이제 그런 압력이 덜하기 때문에 좀 더 장기적인 그 경영 목표를 가지고 그 경영 전략을 짤 수가 있거든요. 그런 점에서 이제 굉장히 큰 장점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 규모가 작다 보니까 어 뭐 소비자 금융 중에서도 일반 상업은행에는 접근이 어려운 소비 금융을 위한 틈새 시장을 담당하는 역할에 이제 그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거와 달리 이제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규모도 굉장히 크고 이 리테일 금융뿐만이 아니라 투자은행 업무까지도 이제 굉장히 좋은 성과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게 사실 이제 프랑스의 아주 특수한 한 면모인데, 이런 게 이제 한국에는 좀 어떤 시사점을 줄 수 있을지, 또 배울 거는 없을지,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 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사실 예, 한국에도 이제 그 농협이 있지만, 그리고 농협이 이제 최근에는 기존에 있는 증권회사를 인수를 해서 그 농협증권이라는 이름으로 투자은행 업무 쪽으로 이제 그 사업 영역을 확장을 하고 있는데, 사실은 이런 것이 이제 바람직한 것인지, 어, 아니면 그것이 이제 경제에 미치는 영향은 어떨 것인지, 그런 거에 대해서도 이제 한번 시사하는 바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뭐 인천을 제가 이제 뭐 일, 이 년에 한 번씩 이제 한국에 가는데, 볼 때마다 느끼는 거는 이제 하루가 다르게 바뀌니까, 제가 보기에 한마디로 말하자면 뭐 다이나믹 코리아의 상징 도시, 아니면 다이나믹 코리아의 축소판, 뭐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천 년대 지나고 나서 그 영종도를 넓혀서 어, 인천공항을 짓고 신항 건설이라든지 뭐 이런 걸 보면은 그러니까 한국을 대표하는 이제 동북아 물류 중심지가 되어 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고, 송도나 뭐 영종, 청라 이런 데의 그 신도시 개발이나 이제 뭐 경제자유구역 뭐 이런 거를 보면은 확실히 그, 그 미래 산업의 이제 그 뭐 허브가 되어 가고 있다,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